안녕하세요 꿀청자들, 꿀단지피디입니다. 오랜만에 완전 무선 이어폰을 소개합니다. 소개하는 제품은 에이투 이오일로 제가 한 달 전쯤에 소개했던 에이투 이삼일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고급지게 나온 제품입니다. 에이투 이오일은 박스부터 남다른 느낌이 나는데요. 블랙 색상에 실버와 골드로 글자를 넣어서 그런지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가지런하게 들어있고 색상은 골드와 블랙이 있습니다. 구성품은 에이투 이오일 이어폰, 충전 cradle, 파우치, 사이즈별 ear tip, 설명서, 충전용 케이블까지입니다. 에이투 이오일의 성능을 확인하기 전에 스펙과 주요 특징을 짚고 넘어갈게요. 에이투 이오일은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지원하고 생활 방수도 가능합니다. 무게가 이어폰 한쪽이 삼 점 육 그램이고 cradle에 이어폰 두 개를 다 넣었을 때 사십 그램 정도가 됩니다. Cradle에서 충전 잔량을 확인할 수 있어서 좋고 자동 on off 기능, 오토 페어링 모두 지원합니다. 특히 영어가 아닌 한국어로 안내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더해서 별도의 동글이가 있으면 블루투스 기능이 없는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어폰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누가 뭐라고 해도 음질입니다. 음질을 평가하기 위해서 특징이 굉장히 강한 노래 네 곡을 반복적으로 들어봤습니다. 첫 번째 노래는 배다해와 폴포츠의 내 마음 당신 곁으로인데요. 이 노래는 성량과 음역대가 완전히 다른 남녀 가수의 듀엣곡입니다. 에이투 이오일로 들어보니까 폴포츠의 엄청난 성량에 배다해의 얇고 높은 목소리가 전혀 묻히지 않고 굉장히 조화롭게 잘 들렸어요. 두 번째 노래는 알로에 블라크의 The Man인데요. 알앤비 특유의 짙은 감성이 특징인 노래죠. 에이투 이오일로 이 노래를 들어보니 알앤비 특유의 감정을 잘 느낄 수 있었고 그 안에서 풍성한 사운드나 가수의 선명한 음색까지 잘 들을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사라 브라이트만의 울게 하소서인데요. 엄청난 고음과 현악기들의 잔잔한 소리가 특징인 노래입니다. 역시나 에이투 이오일로 들어봤는데요. 사라 브라이트만의 엄청난 고음이 제대로 느껴졌고 그 고음 속에서도 현악기들의 선율이 전혀 죽지 않았어요. 네 번째 노래는 너무나 유명한 사라 브라이트만과 로이드 웨버가 부른 오페라의 유령입니다. 이 노래는 남녀 가수의 노래와 뮤지컬 대사, 악기까지 굉장히 다양한 요소가 음악 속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에이투 이오일로 들어보면 각각의 요소가 다 잘 들립니다. 완전 무선 이어폰은 통화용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에이투 이오일의 통화 품질은 상당히 우수합니다. 실제로 제가 에이투 이오일을 이용해서 통화를 꽤나 많이 해봤는데 상대방이 말하는 목소리도 잘 들리고 제가 말하는 목소리도 상대방에게 울림 없이 잘 전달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통화를 할 때 양쪽 다 사용할 수도 있고 왼쪽 또는 오른쪽 어느 한쪽만 자유롭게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에이투 이오일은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적용해서 페어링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제법 먼 거리를 이동해도 연결이 잘 됩니다. 오픈된 공간에서야 당연히 연결이 잘 되고 막혀있는 공간에서도 벽 한두 개쯤은 충분히 뚫고 연결이 돼요. 완전 무선 이어폰은 충전 시간과 사용 시간도 굉장히 중요한데 에이투 이오일은 한번 충전하면 여덟 시간 정도 연속적으로 음악을 들을 수가 있고 이 cradle을 이용해서 사 회에서 오 회 정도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완충하는데 이어폰은 한 시간 정도 걸리고 cradle 자체는 두 시간 정도 걸립니다. 에이투 이오일 완전 무선 이어폰은 시장에서 팔만 구천오백 원 내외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 가격은 전작인 에이투 이삼일과 비교하면 한 이만 원 정도 더 비싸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지원하고 음질과 통화 품질 모두 업그레이드 된 상태에서 한글 음성도 지원하고 양쪽 통화나 각각으로 자유롭게 통화를 할 수도 있고 좌우 버튼 기능에서도 다음 곡, 이전 곡이 추가되는 등 굉장히 많은 부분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돈을 투자했을 때 충분히 그 이상의 값어치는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깜짝 이벤트가 한 가지가 있는데요. 댓글에 꿀단지PD, 한글로 된 꿀단지 피디를 포함해서 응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이 에이투 이오일을 추첨을 통해 한 분께 드립니다. 추첨은 가장 공정하게 삼월 일일 라이브 방송에서 진행합니다. 완전 무선 이어폰 에이투 이오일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